보급품이 우리 앞으로.
나, 저
저기 앞에, 저기 더블유 방향 차.
더블유 방향 차?
야, 저기 못 올라가잖아, 우리.
저 어떻게 먹으라고?
못 먹지.
어, 나 차 발견.
저기 못 올라가.
와, 멈췄어?
어.
오빠 내려가?
아, 내려갈까? 앞, 앞에, 앞에 버기 한 대 먹으려고 왔는데 옥상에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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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가.
쟤네 앞에 이 층에 있어, 지금.
우리 집 앞 입층?
오, 보급품 떨어진데 이 층.
있다고? 그럼 나 들킨 거 아니야?
너 앉아있어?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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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 우리 안 보여.
아니, 이제, 이,
우리 안 보여.
보이는데?
아니, 우린 쟤네들 보이는데 쟤네들은 우리 쪽 안 보이지. 엎드려 있으니까.
아니야, 오빠, 내가 지금 보일 위치야.
아, 그래? 아, 못 봤을 거야. 쟤네들 보급품에 정신이 팔려 있어서. 어떻게 올라가지? 이 생각만 하던.
아까 보, 유해지도 이 근처에 있었단 말이야?
얘네 여기 앞에
버기, 어, 보여.
간다. 잡아.
어, 쏠까?
아씨. 너무 늦었지 않나? 쏘자, 쏘자, 쏘자.
위치 들켰을 거야.
아씨. 어,
우리 집 뒤, 뒤로 와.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유해지도 뒤에 있을 텐데.
그러니까. 개핀데, 얘, 쟤네들 구급약 빨고 있을 거야. 집 안에 들어갔다, 한 명.
알아, 알아.
오른쪽.
아, 이거, 뒤도 봐야 되는데.
수리 니 쪽, 그, 왼쪽에도 한 명 갔어.
어?
니 왼쪽에도 한 명 갔어. 아, 이쪽 나왔다, 나왔다.
보여?
어, 보여.
어, 확인. 우리,
오른쪽 건물로 갔어.
오른쪽 건물로.
어,
그, 쟤네도 저기 있단 말이야. 잡으러 갈까, 그냥 지금?
지금?
아, 근데 이거 위치가 들켜가지고.
내려가려면 저 난간으로, 앞에 난간으로 내려가야 되거든. 내가 먼저 내려갈게. 총 쏘면 지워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어. 나 내려옴. 나도 내려옴.
아,
오빠 뒤로 와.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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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담벼락이 있어, 담벼락.
나도. 어디서 쏜 거지? 나 드링크 하나만.
어,
뛴다.
어,
왼쪽으로. 오, 바로 앞에 있어. 씨, 미친. 나 도와줘야 돼.
어,
오, 뭐야, 깜짝아. 아. 나이스, 나이스. 죽여버려. 그냥 죽여버려. 오빠, 쟤, 쟤, 쟤 죽여버려. 지옥 올 거야, 아마. 나 아예 뒤로 빠질게.
어, 빠져, 빠져, 빠져.
죽였어?
어, 한 명 죽였어, 한 명 죽였어. 여기 담벼락으로 붙어. 오케이, 오케이.
어. 봐, 내가 보고 있을게, 저기.
차 끌고 튀나?
몰라, 몰라. 아직, 아직 안 보여. 나 잠깐만. 오빠, 오빠 피 먹어야지. 일로 와. 내가 볼게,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 저기 있다. 확인. 저 위치 확인됐어.
오케이.
왼쪽 집에 들어갔다. 나온다. 나왔다. 좀 빠졌어.
너 바로 앞집?
이쪽 근처야.
길 건너가진 않았지?
어. 아니, 아니, 그건 몰라. 아까 이 근처로 빠졌거든, 이 새끼. 어! 오빠, 내 앞에! 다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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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 나이스. 잡았지?
어, 잡았음.
어,
진통제, 드링크, 곱상자마. 어, 소음기. 아, 아니야. 에이알은 보정기 껴야 되는데, 이거. 아. 아, 스카 쓸까, 이거?
쓸 수 있는 거 다 써.
나 이거 스카 쓰.
오빠 혹시 파츠 있어?
뭐?
그, 수직 손잡이만. 수직 손잡이만 있으면 돼.
여기, 여기 있어. 앵글 손잡이. 이쪽에 앵글 손잡이.
오빠, 보정기 필요 없죠?
어? 어,
아, 나 에이케이랑 쓰면 되겠구나. 스커, 스커스 버려야지, 그냥. 주워놔 주세요.
오케이.
어, 에이케이 어디 갔지?
여기 스칼 있어?
아니야, 나 스카 주웠는데.
어,
나 에이케이 버렸는데? 어디 갔지?
어디? <laughs>
와. 아, 잠깐만. 방금 이 근처에서 에이케이 버렸는데? 걔, 걔 총 또 뭐예요?
걘 스칼.
와, 씨, 망했다.
왜, 왜, 총, 총 없어?
어, 에이케이 없어져.
여기 있네. 여기 에스케이에스 있는데? 바닥에?
아, 이 스커스 내가 버림. 아, 잠깐만, 일단 피 좀 먹고.
총 버린 걸 기억 못하면 어떡하냐.
아니, 방금 이 근처에서 그냥 버렸는데? 스커스 써, 아니, 스칼 써야지? 그러고 있었는데. 아, 아,
스칼 저쪽에 있어, 저쪽 시체.
좀, 조금만 들어가면 되네.
음.
아니, 그냥, 스커스 써야지. 어쩔 거야.
스커스 탄이 작잖아.
아니, 어차피 저격총인데. 아, 나 지금 소, 에이알 소음기를 껴가지고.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어디 간 거야?
<laughs> 꿈꾼 거 아니야?
아, 나 지금,
잠시.
아, 아니야. 저거, 저거 써야지. 오빠, 거기 게시체에서 A, 그 에이알 퀵드로우 대용량 탄창 좀 주워주세요.
오케이. 얘도 있고, 저쪽에도 있어. 많아. 걔도 있어.
아, 뭔 샷건을 들어. 아씨, 진짜 화날 뻔.
<laughs> 어.
아, 예, 여기 있네. 아, 무슨 스카 두 개야, 진짜 미치. 저 그거 보정기. 아, 예, 그거, 그거.
대용량?
예.
오케이.
와. 아니, 아니, 그, 그거. 그, 파츠.
손잡이?
수제, 어.
따로 갔어.
아, 진짜, 에이케이 어디 갔지?
들어가죠. 아, 이씨, 스카 두 개 추는 거 처음이네, 진짜.
저쪽에 삼백삼십 방향에 총 쏘는 애 있다. 능선에.
아, 오케이. 오빠 팔 배율이?
개, 사배율, 사배율.
뭐 먹었음?
아, 오케이, 먹었어.
딱.
필요함? 배율 없음?
아, 비, 배율 있음, 배율 있음. 먹었어요, 저도.
오케이, 오케이.
쟤네, 저기 밀타 쪽에서 왔죠? 밀타파워 쪽에서 왔죠?
어,
어, 저기 확인! 사람 확인돼요. 삼백삼십 방향. 내려왔어. 내려와. 지금 내려오고 있어, 쟤들.
오케이.
내려온 거 보이죠, 계속.
음, 보여.
확인되죠?
보여, 보여.
아, 좀 너무 멀다.
어,
다음 자기장 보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쟤네 위치만 확인하면 돼. 더 이상 우리 뒤엔 없잖아.
음,
아, 이거 도로만 미리 건널까? 도로만 건너자. 이거 위험하다. 가야 되네, 역시. 오른쪽에 있는 거 확인, 계속 알고는 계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 좀 멀다. 소음기 소리? 저기도.
오케이.
오른쪽으로 좀 돌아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들리시죠? 들리시죠?
어, 들려, 들려, 들려.
날 삘인데 애들이.
앞에, 왼, 왼쪽, 왼쪽, 왼쪽. 저?
안 보여, 난. 난 안 보여.
왼쪽 백구십오 방향. 뛴다.
뛴다고? 난 지금 안 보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먼저 뛰어.
백구십오 방향?
해우소 쪽.
여기?
해우소, 해우소, 해우소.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돼.
나 기절, 나 기절.
아, 쏘지 말지, 일단.
카구팔이다. 정말 조심해.
아, 위치 들킨 것 같은데?
너는 안 봤어. 아, 너 쐈어? 총?
어, 방금.
쟤, 쟤, 아, 쟤 지금 모른다, 어디 있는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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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었어.
어. 죽었어? 아, <laughs>
살살 기어가면 되겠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망했다.
아니, 뒤쪽엔 없으니까 나무 쪽으로 가, 바위 쪽으로. 어. 보이면 말해줄게.
오, 저기 언덕에 사람 보인다.
조금 더 앞으로 가야 돼.
이 여기선 집에서 보일 텐데. 더 들어가야 되죠, 지금 이거.
어. 집 앞에 나왔어. 두 명 있다.
어, 어, 확인, 확인, 확인. 저 새끼도 집 들어갔네.
못 봤다, 못 봤다. 쟤네들 집 들어갔으니까. 집 모서리에 붙어 있어. 저기 구석에. 앞에.
다른 애들이 뒤에 있을까봐. 봐봐, 저기 엎드려 있는 거 아니야?
어디, 어디, 어디.
아, 저 오른쪽에 엎드려 있는 거 같던데.
그 집 구석에. 들어가지 말고. 어, 뒤쪽 구석.
여길 붙어 있으라는 말 아니야?
어, 근데 나중에 튈 때 좀 위험하겠다. 시간 보고 줄어들 때 움직여. 쟤네들 총소리 내면은 모를 거야.
바로 앞집 들어갔잖아, 이거.
나왔다. 나온다? 나오나?
발소리 죽여놨거든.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대 이 대 일이겠네. 백방.
어부지리를 노리는 수밖에.
어, 여기 바로 앞집인가?
연사로 놓고 이제 갈길 준비하고 들어가. 조심. 줄어든다. 아니, 아니, 아니지. 어. 돌아 나가야지. 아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피, 피, 피. 피.
오,
어, 담벼락, 담벼락.
와, 보일 것 같은데, 여기?
네가 건물에 있는 애들 잡고 가는 수밖에 없어. 뒤치기 안 당하려면.
여기 이 근처에서 소리 나죠?
나,
나,
어, 그 집 앞에. 애들 발소리. 안, 아, 나온다, 나온다.
본 거 같은데?
아니, 못 봤어, 못 봤어. 애들 나간 거 아니? 나가서 쏘고, 나가서 총 쏘고 있다.
예, 나,
얘네 총소리 때문에 모른다.
어, 나갔네?
뛰어야 돼.
어, 하긴.
연막, 연막 없어? 연막? 연막 깔고 원까지 뛰어.
있, 잠깐만, 잠깐만. 얘만 하나야.
운에 맡기는 수밖에 없네. 야, 두 명 남았다.
아, 아, 이거 한 팀이잖아.
야, 쟤네도 연막, 연막 때문에 안, 안 보일 것 같은데? 앞에 연막 깔아놨네.
우와!
<laughs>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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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아, 자기장 때문에 죽을 빌이다.
앞에 있네, 앞에, 앞에. 기어가는 놈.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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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laughs>
아니!
아, 까비.
아, 이건 아니지!
아, 진짜 아깝다.